여러분, 백 세 시대라고 하죠. 그런데 모두가 오래 사는 건 아닙니다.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시대를 살아도 어떤 사람은 육십 대의 건강을 잃고 어떤 사람은 구십이 넘어도 정정하게 살아갑니다. 그 차이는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은 전 세계 장수마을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일곱 가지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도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일. 천천히, 꾸준히 움직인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운동선수가 아닙니다. 하지만 하루 종일 몸을 조금씩 움직이는 습관이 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 이탈리아 사르데냐 같은 장수 지역 사람들은 헬스장보다 생활 속 움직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오르고 가벼운 산책을 즐기고 정원을 가꾸며 땀을 흘립니다. 운동 강도보다 꾸준함이 장수의 핵심입니다. 이. 식사량을 팔십 퍼센트로 조절한다. 하라하치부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배가 팔십 퍼센트 찼을 때 수저를 놓는다는 일본 오키나와의 오래된 전통입니다. 장수자들은 공통적으로 과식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음식은 많다고 건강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소식은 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염증을 줄이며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안정시킵니다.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 때 멈추는 것. 그게 바로 장수의 비결입니다. 삼. 자연에 가까운 식사. 장수하는 사람들의 식단은 단순합니다. 공통점은 자연 그대로의 음식이에요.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 채소, 과일, 콩, 견과류, 올리브유 같은 식물성 중심 식단이 기본이고 붉은 고기나 가공식품은 아주 드물게 먹습니다. 특히 하루 한 끼 이상 채소를 다양하게 먹는 습관. 이것만 지켜도 수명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사. 하루 한 번 감사의 마음을 가진다. 장수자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그들은 매일 감사할 일을 찾고 작은 행복에도 미소를 짓습니다. 이런 마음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심장과 면역을 지키며 호르몬 균형을 안정시켜줍니다. 오늘도 숨 쉬고 있구나. 이 단순한 생각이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오. 사람들과의 유대관계. 가장 강력한 장수 습관 중 하나가 바로 관계입니다. 하버드 팔십 년 연구에서도 밝혀졌죠. 가장 행복하고 오래 사는 사람들은 관계가 좋은 사람들이다. 친구, 가족, 이웃과의 대화, 따뜻한 식사 한 끼. 이런 소소한 교류가 스트레스를 줄이고 외로움으로 인한 조기 사망률을 낮춥니다. 건강한 사람 곁에는 항상 사람이 있습니다.
육. 일상의 목적과 리듬. 장수자들은 하루를 의미 있게 보냅니다. 오키나와에서는 이것을 이키가이, 즉 살아가는 이유라고 부릅니다. 작은 취미, 봉사활동, 가족 돌보기 등. 하루에 돈을 할 일을 갖는 사람은 우울하지 않습니다. 그 에너지가 생명을 연장시키는 거죠. 칠. 충분한 수면과 일정한 리듬. 수면은 최고의 자연 치유입니다. 장수자들은 많이 자는 사람이 아니라 규칙적으로 자는 사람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해가 뜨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습관. 이 단순한 리듬이 호르몬을 안정시키고 노화를 늦추는 비결입니다. 지금까지 장수자들의 일곱 가지 습관을 살펴봤습니다. 일. 꾸준한 움직임. 이. 팔십 퍼센트 식사. 삼. 자연식. 사. 감사하는 마음. 오. 사람과의 유대. 육. 삶의 목적. 칠. 규칙적인 수면. 이 중 단 한 가지만 바꿔도 당신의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오래 사는 것보다 건강하게 사는 것. 그것이 진짜 장수의 의미 아닐까요?